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홍성희 원장님이랑 같이 하게 됐는데요. 우리 항상 이 건강에 대한 궁금증 많이 풀어드렸는데 유튜브 하시는 원장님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예.
한의사 원장님들 뿐만 아니라 의료계에 이제 종사하고 있는 모든 분들의 이제 유튜브를 시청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보면 자신들의 옛날 얘기들, 흔히 이제 우리가 고등학생 때 좀 궁금해할 만한 얘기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유익한 것 같기도 하고, 우리도 사실 이제 컨텐츠가 많이 고갈이 됐잖아요.
<laughs>
저희도 오늘 왜 한의사가 됐으며, 또 한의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며, 그 이후의 진로까지도 한번 열어놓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예, 예.
우선은 사실 학교 들어와서 제일 뭐라고 그럴까요? 멋없는 선배?
예.
피해야 할 선배 일 위가 너 한의대 왜 왔어?
예.
이거잖아요.
그래요? <laughs> 근데 궁금하긴 해요.
<laughs> 저희 그죠?
사실 저도 많이 궁금하게 했었어요.
예, 후배들한테 우리가 사실 내가 후배일 때 선배가 그렇게 물어보면 많은 생각을 해서 이 미친놈 뭐지 생각도 했어요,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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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요?
아니, 지나 나나 한의대 온 게 다 비슷할 텐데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해줘야 되나?
나 솔직히 얘기했는데. 완전 다르잖아.
예?
<laughs> 완전 다르잖아.
아, 좀 다를 순 있지만 아, 어, 결국에 끝은 거의 똑같잖아요, 원장님.
예, 예, 예. 그쵸. 예,
예. 그랬는데 하여튼 뭐 그랬는데 우리가 이 중요한 얘기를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일 중요한 거 뭐죠, 원장님?
예. 예. 좋아요, 구독이죠.
우리 좋아요와 구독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눌러주시고.
그럼 원장님은 왜 한의대를 가신 건가요?
네. 제가 원래 문과였어요. 의대가 아니라 종교나 원래 제가 역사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서울대 이쪽으로 가려고 했었어요. 문과 쪽으로.
이거 보세요. 벌써 특이하잖아요, 원장님.
예. 예, 뭐야, 뭐 어떻게 합니까? <laughs> 근데 이제 저는 그 기숙사 생활을 했거든요.
<laughs>
충남 그 한일고라고 있어요.
아, 원장님 한일고?
전체 고, 예, 그, 그 기숙사 생활하는데 근데 책을 봤는데 동의보감, 소설 동의보감 있었어요.
아, 알아요, 알아요. 네네.
그거 보니까 아, 이거 되게 드라마틱하잖아요. 그리고 저는 책을 사실 좋아하지만 밤새서 읽거나 이러지 않아요. 원래 그냥 그냥 대충 보고 이렇게 그냥 피곤하면 자고 그런데 그때는 거의 밤을 새다시피 한 시간 잤나 그때?
음, 네. 야, 그 소설동의보감에 완전 빠져들으셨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아 그래가지고 뭐 이런 세계도 있구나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저는 물론 그때 이제 허준이나 도- 이재만을 알면서 아 이런 길도 있구나.
네.
난 그때 약간 인문학적으로 좀 맞고 의, 의- 의사는 좀 이렇게 해부하고 그런 것들이 좀 꺼림칙했는데 한의사는 좀 그런 게 좀 덜하고 내 이미지랑도 맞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전 그 저는 전기를 서울대 썼는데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후기로 이렇게 들어가게 됐습니다.
음, 네네. 네. 이미지랑도 맞지 않을까 해서, 네.
예, 예.
네.
그래서 복잡한데 <laughs> 예, 특이하죠.
일단 특이하긴 하네요. 원래는 이제 서울대 문과 쪽으로 역사에 난 관심이 많고, 원장님 아까 전에 이제 우리가 사실 의대 다 갈 수 있고 한의대 선택해 온 건데 그때 기로에 있어서 사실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게 그놈의 해부학인데 한의대 왔다고 해서 해부학을 안 한 건 아니잖아요, 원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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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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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한 거 아니죠. 근데 그 잘못 생각한 거죠. 저 같은 경우도 피 보고 이런 거 무서워하는데 튼살 치료할 때 맨날 피 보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 그 뭐 사혈할 때도 피 보고.
네.
그러니까 이건 아무것도 사실 아닌 것 같아요. 의대생 가실 분들은 별로 그것 때문에 안 하거나 그런 분을 저는 못 봤어요, 사실.
맞아요. 저도 원장님께서 해부를 얘기하는 순간 진짜 많이들 또 고민하잖아요.
해부나 이런 것들이 그게 무서워서 그렇지. 예. 예, 예, 예.
그 기로에 섰을 때 내가 의대를 가냐 한의대를 가냐 할 때 그 부분을 많이 생각하니까 이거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원장님.
예, 예. 근데 그게 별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그렇죠?
왠지 한의대 오면 조금 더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잖아요.
예. 약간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근데 그 속으면 안 돼요. 한의대 오면 두 가지 다 해야 돼요.
예. 예, 예.
<laughs> 두 가지를 다 해야 되는 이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에 잘 생각해서 본인 취향에 본인 진짜 가고 싶었던 데 맞춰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또 이제 많이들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한의대는 사 년제인 줄 아는 사람도 되게 많잖아요.
예전에 그랬었죠. 예전에 우리
네네. 한의대 우리 예제가 어떻게 되죠, 원장님? 한의대 이제
예과 이 학년 본과 사 학년이죠.
저 똑같죠.
예, 예, 예.
예과 이, 예.
의예과, 의예과 그 본과가 있어, 있었던 거예요.
이 년 하고 본과 사 년 하듯이 우리도 한의예과 이 년, 한의과 이제 본과 사 학년.
예, 예, 예. 예, 사 학년인 거죠.
그리고 원장님은 이제 병원에 바로 가셨잖아요.
예, 예.
병원 인턴 몇 년, 몇 년 하신 건가요? 레지던트 몇 년?
인턴 일 년이고 병원에 병원 생활을 삼 년을 하는 거죠, 총.
인턴 일 년 하셨고,
근데 사실 그 의사들은 수련의가 사 년이잖아요. 그리고 가정의학과만 삼 년이고.
그쵸? 네.
예. 그러니까 한의사도 되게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인턴 일 년, 아니 레지던트 일 년 또 했잖아요. 사상체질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 년을 한 거죠.
음.
그러니까 당직을 많이 제가 예.
야, 원장님 사 년, 이건 또 오늘 알았네요.
고생을 그러니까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시간 시간이 많이 그러니까 병원 생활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겨워가지고 병원에 안 있었잖아요. 바로 병.
<laughs> 원장님, 딱 이제 이천 년, 이천일 년, 이천이 년 제가 대학교 갈 때입니다.
예. 네, 그때가 그리고 아이엠에프 그 끝나서 한의대가 거의 최고점이죠.
네.
커트라인 자체가 원장님.
미칠 때였죠.
예, 예, 그러니까 그때가 저, 저도 물론 뭐 잘했는데 그 후배들이 사실 더 공부는 잘했어요.
미칠 때였죠. 네.
굉장히 진짜.
제가 이제 재수해서 공이 학번이거든요. 이제 원래 공일로 갔어야 되는데 공일 그때 저도 참 웃겨요.
예, 예, 예,
제가 저희 때 수능이 그때가 만점자가 막 수십 명 터졌을 때 있잖아요.
예. 아, 그래요? 아,
만점자가 그때 몇 명 나왔지? 이제 기억도 안 나네요. 한 열대 명 나와가지고 하여튼 미쳤을 때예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수능이 미쳤을 때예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다 보니까 뭐 다 상향 평준화돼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 그거 더 힘들겠네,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또 재수를 하고 재수해서 이제 저도 한의대에 오게 된 케이스인데, 사실 저는 그 한의대에 막 오고 싶어서 온 것도 아니고 따지고 보면 저울질은 할 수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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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이제 의대 갈 거냐 한의대 갈 거냐 뭐 치대를 갈 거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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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저도 한의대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한자를 좀 잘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잘하시죠.
편할 것 같은 거예요.
아, 그쵸, 예.
아, 난 영어나 꼬부랑 글자 너무 싫거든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렇게 해서 선택한 게 한의대인데, 아니 예과 이 학년 때부터 의학 영어를 하기 시작하네요.
예. 예, 예, 맞아.
갑자기 내가 원하던 무슨 동의보감을 본다거나 뭐 방약합편 이런 걸 보는 게 아니에요.
그, 맞아요. 예. 예.
의학 영어 시간이 있는 거예요.
예, 예.
그 하, 영어 하기 싫어서 한의대 왔는데 영어를 갑자기 막 외워야 되고, 그리고 나서 영어까지도 좋아요. 그리고 나서 왜 자꾸 원서를 찾게 하냐고요.
예, 예.
쓸데없는 거, 나랑 상관없을 것 같은 것들을 보게 하니까.
예, 예. 교과서가 그거니까 좀 그러니까 힘들죠, 사실.
그러니까요.
그 생화학, 생리학 이런 것들은 다 그 원서로 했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의사랑 똑같은 걸 그냥 좀 거- 던져준 거예요.
맞아요. 예과 때는 특히나 진짜 생화학, 조직학, 발생학, 생리학 다 하잖아요.
예, 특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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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튼 뭐 좀 공부 힘들죠.
예.
뭐 한의대라고 해서 편한 건 아닌데, 한의대 올라면 그래도 나름 공부 좀 해야 된다라는 건데, 요즘에는 뭐 수신이 정신이 뭐 여러 가지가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가 입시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건 얘기를 못 해주지만, 최소한 이제 한의대나 의대나 어디든 갈 수 있는 상황에 놓였을 때 내가 선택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 뭐 한의대는 요즘 망이야 뭐 이런 생각은 또 안 했으면 좋겠고, 뭐 그때 제가 들어올 때는 뭐 솔직히 좀 되게 환했지만 뭐 그 뒤로 뭐 암울하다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암울하게 살고 있지는 않거든요.
네. 예. 예. 네.
예.
<laughs>
암울하게 살고 있지는 않으니까 그거는 어느 직군이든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은 있는 거예요. 지금 본인 능력치지 뭐 의치한 들어오는 그 안에서는 웬만큼은 해요. 기본은 다 해요. 그죠?
그래요. 저는 근데 사실 에이아이 얘네들 때문에 그 왓슨 있잖아요. 그 아이비엠 그런 애들도 사실 두려운 게 있어요.
아, 예. 에이.
직업이 그 그러니까 약간
근데 어제 그 도입했다가 결국 안 하고 있잖아요.
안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게 물론 이제 한의학은 좀 아날로그랑 좀 다른데, 저는 사실 그러니까 의사마저도 그런 그러니까 직업적인 안정성이 좀 흔들리고 있다는 걸 저는 항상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네. 흔들리고 있다. 이제 세상 모든 게 다 로봇이 대체를 해주고 있잖아요.
예, 예.
그때 이제 에이아이도 아니었어요. 로봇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예,
로봇이 다 대체를 해주고 있는데, 우리 침만큼은 결국 우리 손맛이잖아요, 원장님.
예. 예. 그쵸, 예.
침만큼은, 이것만큼은 로봇이 절대 대체할 수 없는 진짜 우리 전문직으로서 살아남을 수 있는 하나의 큰 무기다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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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우리 한의대 들어온 이제 후배들이 있잖아요. 이제 후회하지 말라는 거.
예, 예,
뭐 간혹 진짜 가보면 애들이 뭐 한의대 온 걸 뭐 후회해요 이러면 나한테 그 얘기하면 솔직히 진짜 짜증나거든요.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 우리가 이게 이 얘기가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는데, 이렇게 일부 우리 한의대 들어온 후배들, 앞으로의 후배들을 위해서 한의대 후회하지 말라는 거, 또 한의대 재밌다라는 거, 그리고 한의대 영어 많이 본다라는 거, 그죠?
예, 예, 예.
한의대 원 해부도 해야, 해부도 해야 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짚어드리고요.
해부, 해부도 해야 되고. 예.
나머지는 우리 홍성민 원장님이랑 다시 한번 또 날을 잡아서 우리 한의대 생활, 또 원장님께서는 또 병원 생활 이런 것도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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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하면 총 한 삼 부작이 되겠는데요.
<laughs> 그러게요. 네.
세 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얘기가 유익했고 도움이 됐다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저희 영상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확인하는 대로 정성스럽게 댓글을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한의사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지, 한의대 어떻게 가게 되는지 요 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 부에서 또 만나요. 빠이빠이.
네, 예.